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기타는 패트릭 이글 베를린 프로 모델입니다. 오, 이 친구는 아, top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그냥 살벌하게 올라가 있는 그런 기타인데 이게 지금 made in England 제품이죠. 지금도 여기 나오는 것 같긴 한데 top 두께가 거의 한 십팔 밀리미터 정도 되는 그런 두께죠. 네, 덩컨, 네, 세슬 rubber, custom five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고요. 네, push-pull, 네, single humbucker까지 모두 적용 가능한 기타라 archtop 모델 중에서는 뭐 PRS, 깁슨 대용으로 쓰시기에 아주 굉장히 아주 하이엔드급 사운드를 내주는 그런 기타 같습니다. 에보니 이십이 fret이 되어 있고요. 뒷면을 보시게도 이게 특징이 지금 body 자체가 예, Brazilian 마호가니를 사용했다는 그런 아주 썰이 있는데 아주 굉장히 아주 rare한 그런 body가 되겠죠. 예, maple neck이 되어 있고요. satin neck, 락, 아, support locking head머신까지 이게 지금 made in England 팔로 나가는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 친구는 아, 베를린 프로 모델은 뭐 해외 사이트에서 아주 굉장히 아주 rare가 된 그런 기타인데 뭐 국내에서는 이제 뭐 거의 보기 힘든 기타인데 또 컨디션 좋은 기타 같은 경우는 아주 뭐 구하기가 더, 더 이상 힘든 그런 기타 같습니다. 아무튼 뭐 중급 대비 뭐 깁슨 PRS 대용으로 사용하시기에 아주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패트릭 이글, 아, collecting용으로도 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글, 예. 베를린 프로 모델이었습니다.